잠깐만. 문이 내가 아는 문이 아닌데.
마스체니님의 계획이에요. 서버를 내리고 이 재전장의 모든 데이터를 지워버릴 거랬어요.
젠장. 그럼 여기서 나갈 방법이 없다는 거야?
아, 아, 들리시나?
어.
이 재전장 서버는 이제 제 겁니다.
사이코?
아, 하마터면 늦을 뻔했네. 공방에서 만든 방화벽이라 뚫는데 시간 좀 걸렸다, 동생.
아니야. 지금까지 네가 한 것 중 가장 나이스 타이밍이었어. 이제 우릴 여기서 내보내줘.
안 그래도 그 출구가 문제인데 말이야. 그 문 데이터는 이미 싹 지워져서 내가 포탈을 만들어 봤거든? 혹시 보여? 저기 위에 있을 텐데.
건물 사 층 높이쯤 떠있는 저거 말하는 거야?
어, 그거야. 혹시 올라갈 수 있겠어?
되겠냐? 좋게 십 미터는 돼 보이는데. 여기선 등대도 못 써.
아니, 근데 이 prefab은 왜 Y축 조절이 안 되는 거지? 이상하네, 진짜.
야, 임마! 지금 네 물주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고!
어? 누가 포탈 접근 권한을 요청했어. 셰프 킴? 누군지 알아?
어. 권한 부여해! 얼른!
<laughs> 무사했군요, 에이에이! 재전 도우미를 통해 전해준 소식 잘 들었습니다. 그 문이 지옥과 연결된 평행세계의 입구였다니. 게다가 탑의 인간들을 전부 악마의 노예로 팔아넘기겠다뇨. 마스체니 자드, 예상보다 훨씬 악독한 자로군요, 꼬.
그래, 소설을 썼구나 썼어.
참, 여긴 조류닌자 동료인 데오드. 덕분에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.
고.
그럼 얼른 여길 빠져나가죠. 제가 사이코패스 씨를, 데오드가 에이에이를 맡는 걸로 할게요.
죄송해요, 언니.
어이, 여동생. 다친 데는 없고?
덕분에요.
그럼 서버 잠입에 긴급 구출 서비스까지 딱 열 장만 받을게. <laughs> 농담이야. 그렇게 보지 마.
진담이었잖아요.
그렇긴 한데 나도 눈치란 게 있어. 이런 짓도 사람 봐가면서 한다고. 그러니까 빠져줘야지. 아, 솔직하지 못한 것도 재앙이라니까.
그래서 네 존재 의의는 찾았고?
모르겠어요. 그런 거. 저는요, 오라버니, 그동안 복수 하나만 바라보고 달려왔거든요. 근데 이제 와서 그거 말고 다른 걸 생각하라고 하면 갓 태어난 애한테 장래희망이 뭐냐고 묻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. 그러니까 천천히 생각할래요. 무엇보다 아직 복수가 안 끝났잖아요.
글쎄, 미안하지만 이젠 기회가 없을 거다. 네 계략에 속아주는 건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테니까.
그러네요. 속은 게 아니라 속아준 거였어. 그렇죠? 죄책감이란 게 아주 없지는 않았던 모양이에요. <laughs> 참, 왜 잊고 있었지? 오라버니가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거. 얼어붙을 것처럼 냉정했다가도 꼭 마지막엔 그게 다정함이었다는 걸 알게 해. 그래서 사람 기분을요, 아주 더럽게 만들어요. 알고 있어요?
알지? 너 아니어도 그런 소리 많이 들어.
아, 또 가슴이 두근거리네요. 오라버니의 그런 점 정말 죽여버리고 싶어서.
칭찬 고맙다.
네, 오늘부턴 절 잊지 않으실 거예요. 하루라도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거예요. 제 생각으로 가슴이 뛰고 불면증이 올 거예요. 매 순간 제가 등 뒤에 나타날지 모른다는 상상으로 밤에는 끔찍한 악몽에, 낮에는 그보다 더한 초조함에 시달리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엔 제가 오라버니의 어둠이 되고 등불마저 되기를 하늘에 계신 언니께 기도할게요.
미안한데 저건 대체 저주냐 고백이냐?
그래, 정말 허무맹랑한 장래 희망이군. 이루어질 때까지 건강해라.
자, 이제 말해봐. 두 번째 계시는 뭐였어?
너한테 말해줄 것 같냐?
넌 꼭 이 마당에도 초를 치고 싶어?
시끄러워. 말 돌리지 말고 돈이나 갚아.